요즘 부모님들이 가장 골피, 골치 아파하는 문제 가운데 하나가 아이들의 무분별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교육적으로 유익한 게임도 있으니 무조건 막기보다는 잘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류재복 기자가 보도합니다.
게임인 마인크래프트를 이용해서 우리가 살고 싶은 마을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해본 게임 중에 제일 재밌어요.
현재 세계에서는 만들 수 없는데 이 게임에서는 만들 수 있어서 재밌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 네 명이 도화지 위에 어설프게 그렸던 설계도가 놀랍게도 컴퓨터 안에서 멋진 마을로 만들어졌습니다.
학생들이 너무 즐거워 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마인크래프트 게임을 이용한 수업입니다. 미국과 유럽 등에서는 이미 수학이나 과학, 미술 과목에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비폭력적이고 그다음에 그 뭐 교육적인 면에서 그 목표를 설정하고 설계를 하고 전략을 짜고 창의적 문제 해결을 해결력을 배양할 수 있는.
어떻게 해야 교육 효과가 높아질지, 학생들 지도는 어떻게 할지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보다 앞서 게임이라면 무조건 나쁘게 보는 어른들의 생각을 바꾸는 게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와이티엔 유재복입니다.